0.001g의 오차만으로도 생명력을 잃는 전자저울의 세계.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디지털에서 초정밀 계측으로 무결점 완벽주의를 실천하며 저울의 역사를 새로 쓰다. 한계 없는 성장으로 세계를 들어올린 계량 계측 전문기업 한국 A&D가 함께합니다. 1986년 JC 계량기 시스템으로 출발한 후 1990년 일본과 합작법인을 설립하며 제조 생산업체로 탈바꿈한 한국에이엔디. 부설기술연구소를 설립하고 상업용 전자저울 생산을 위해 총력을 기울인 한국 A&D는 전자저울 업계 최초로 국제품질 보증 규격인 ISO 9001 인증을 획득하고 0.1mg 초정밀 밸런스 생산을 필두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그 결과 무역의 날 1,000만 불 수출의 탑 수상, 동종업계 최초로 서비스 품질 우수기업 선정, 한국정밀산업기술대회 기술표준 원장상 수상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한 성과를 기록한 한국 A&D. 현재 국내 생산량의 82%를 세계 45개국에 판매하며 연간 3천만 달러 수출의 위협을 달성하기 위해 박차를 가하고 있는 한국 A&D는 계량 계측 산업의 역사를 개척하고 있는 국내 1위 전자저울 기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A&D 전자저울 대표이사 이선택입니다. 시대가 발전하면서 기계의 성능이 월등해지고 우리의 삶도 윤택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세월이 변해도 변하지 않는 가치는 바로 정직입니다. 정직한 세상, 정직한 저울을 모토로 자사가 보유한 초정밀 측량 기술을 기반으로 계량, 계측, 제어를 아우르는 다양한 분야에서 우수한 성능을 가진 제품을 생산하고 유통하며 흔들림 없는 가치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한국 A&D의 경쟁력은 저울의 종주국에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인 기술력을 확보했다는 것. 과감한 연구개발 투자를 통해 진일보적인 기술 진화를 이룬 한국 A&D는 재구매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저울 업계의 숙명을 극복하고자 다품종 소량 생산을 추구한 결과 단순 중량용 전자저울부터 비교 계량 인디케이터, 산업용 로드 셀, 방진 방수 고중량 전자저울, 미량용 전자저울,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는 초정밀 밸런스 제품에 이르기까지 100여 종이 넘는 제품을 생산하며 글로벌 기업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전자저울은 특수정밀기기로 숙련공의 미세한 손길을 거쳐 탄생합니다. 이를 위해 1공장 생산 라인에서는 일반 저울과 밸런스로 구분하여 모든 부품을 일일이 수작업으로 조립하고 있으며, 이러한 공정의 특장점으로 인해 소비자 맞춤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이외에도 정확도와 정밀도가 생명의 법정 상품으로서 보증이 필요한 저울의 특성에 착안하여 분동이 내장된 제품까지 개발 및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 생산을 가능하게 한 독보적인 기술력의 핵심은 바로 load cell. Load cell은 전자저울의 핵심 센서로 국내 최대 규모의 생산시설과 30년 이상의 축적된 기술력을 보유한 한국 A&D는 모든 분야의 load cell을 연구하여 개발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내에서 유일하게 직접 개발 생산하는 strain gauge의 경우 load cell 성능의 핵심 요소인 만큼 더욱 엄격한 관리를 통해 생산합니다. 먼저 strain gauge와의 접착 강도를 높이기 위해 탄성체에 샌드 파우더를 밀착하여 표면을 거칠게 하고, 샌딩 작업 과정에서 표면에 묻은 샌드 파우더나 이물질은 알코올로 깨끗하게 세척합니다. 이후 strain gauge를 정확하게 붙이기 위해 지그와 화이트 게이지를 이용하여 부착 위치를 일정하게 표시하고 이 부분에 절연막을 붙인 뒤 strain gauge를 접착제로 고정합니다. Strain gauge의 본딩 작업이 완료되면 본딩된 게이지 부분에 압력을 주어 고온의 오븐에 투입하는 가압 공정을 통해 표면을 고르게 폅니다. 마지막으로 실리콘을 이용해 strain gauge와 PCB의 마감 처리를 하면 분말 저장 탱크나 야외에 설치한 설비 등 열악한 현장 환경에서도 load cell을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Load cell은 전 세계 10여 국에서만 생산 가능할 정도로 고도의 기술력이 요구되는 초정밀 작업입니다. 특히 고유한 특성과 조건에 있어 대량 생산에 어려운 만큼 저희 한국에이앤디에서는 load cell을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는 용도와 저울에서 사용하는 용도로 구분하고 구분된 환경 및 조건에 따라 제품을 설계 및 생산하고 있습니다.
무결점 완벽주의를 추구하는 한국 A&D. 오차 발생률 0%의 기적은 엄격한 성능 테스트에서 구현됩니다. 유압기를 사용하여 load cell 용량에 맞는 하중을 일정 시간 가한 뒤 0점 회복 능력을 확인하는 ReZero 테스트. 실하중을 부하하여 load cell의 정격 출력 및 사양을 측정하는 정격 출력 테스트. Strain gauge와 탄성체, 기타 금속 물질이 직접적으로 닿았을 때 동일한 저항값이 출력되는지 확인하는 전기적 특성 테스트. 한국 A&D는 다양한 성능 테스트를 통해 제품의 정밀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로드 셀은 실험실 및 연구소에서 사용하는 마이크로그램부터 수천 톤에 이르는 산업 현장용 제품까지 사용 범위가 다양한 만큼 조정 공정 동안 정밀하고 세밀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생산한 저울의 영점 회복력을 측정하기 위해서 직접 제작된 설비로 10,000번 이상 테스트를 하여 오차가 없는 저울만 출하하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이를 위해서 최소 미리그램부터 최대 50톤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동 설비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에 50톤 실하중 분동 설비는 전 세계에서 네 번째로 보유한 것이라 매우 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A&D는 까다로운 공정을 거쳐 완성한 제품을 꼼꼼히 엄선하여 출하하며 생산이 끝난 이후에도 교정 관리를 실시하여 제품의 신뢰성을 보장합니다. 이를 위해 각 지역에 설치한 영업소는 교정 능력의 향상은 물론 고객 만족을 위한 네트워크 형성에 기여함으로써 한국 A&D의 성장을 공고히 다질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오직 품질 하나로 초정밀 계량 계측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한 한국 A&D. 한국 A&D는 지난 2021년 LOT를 통한 스마트 공장 시대를 열며 측량 계측 산업의 또 다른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저울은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0과 100의 선택입니다. A&D는 앞으로도 정확도 100%의 저울 생산을 목표로 제품의 품질로 승부하는 정직한 기업 문화를 펼쳐나갈 것이며, 이를 기반으로 더 나아가 세계 전자저울 산업의 선두주자가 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관심 어린 애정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스스로 미래를 만드는 것이라고. 산업의 질을 높이고 인류의 미래를 개량하는 초정밀 전자저울의 혁신. 세계 전자저울 산업의 넘버원이 될 한국 A&D의 진정한 도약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